1984년 3월 4일생인 이제훈은 한국예술종합학교 연극원 출신으로 깊이 있는 눈빛과 뛰어난 캐릭터 해석력으로 멜로, 액션, 스릴러 등 모든 장르에서 높은 흥행력을 자랑하는 밑보배입니다. 또한 매니지먼트사 컴퍼니온의 대표이자 영화 제작사 하드컷의 공동 설립자로도 활동하며 다방면에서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이제훈은 독립영화계에서 연기력을 다진 후 2011년 영화 파수꾼을 통해 충무로에 자신의 이름을 각인시켰고, 고지전에서는 뛰어난 감정 연기로 신인상을 휩쓸었습니다. 2012년 영화 건축학개론에서 과거의 승민 역을 맡아 수지와 함께 풋풋한 첫사랑의 아이콘이 되면서 대중적인 스타로 발돋움했습니다. 드라마에서도 그의 활약은 독보적이었습니다. 2016년 드라마 시그널에서 냉철한 프로파일러 박해영 역을 맡아 김혜수, 조진웅과의 완벽한 앙상블을 보여주며 신드롬을 일으켰습니다. 이후 2021년부터 시작된 드라마 모범택시 시리즈에서는 정의구현 다크히어로 김도기 역을 맡아 부캐 플레이와 통쾌한 액션으로 역대급 흥행을 기록하며 명실상부한 시즌제 흥행 보증수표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최근 이제훈 배우는 가장 바쁜 한 해를 보내고 있습니다. 2025년 상반기에는 JTBC 드라마 협상의 기술에서 전설적인 M&A 전문가 최인범 역을 맡아 파격적인 비주얼 변신과 함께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을 선보였습니다. 또한 2024년 구교환 배우와 함께 주연을 맡은 영화 탈주를 통해 긴장감 넘치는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현재 이제훈 배우는 2025년 가장 기대되는 두 대작 SBS 드라마 모범택시 시즌3와 tvN 드라마 두번째시그널의 동시 촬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모범택시 시즌3는 2025년 하반기, 두번째시그널은 2026년 상반기에 방영될 예정으로 그야말로 이제훈 시대가 이어질 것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배우, 제작자, 기획자로서 한계 없는 도전을 이어가는 이제훈 배우의 행보를 응원합니다. 여러분이 가장 좋아하는 배우는 누구인가요?